자, 오늘은 갈 길이 멉니다. 남양주까지 가야 되는데요. 그래도 다행히도 걸어서가 안 걸리고 대중교통이 걸려서 다행인 것 같아요. 지금 팔당역인데 원래는 운길산에서 내려야 돼서 한 정거장만 더 가면 되는 길이었었는데 화장실 너무 가고 싶어가지고 와, 참다 참다 내렸어요. 배차 간격이 되게 길었던 것 같은데 뭐 어쩔 수 없죠 뭐. 기다렸다가 다음 열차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도 없습니다. 이 기차역에. 지하철역에서 패러글라이딩을 보기는 처음이네. 제가 요즘 정신적으로 좀 힘들어서 업무 하다 보면은 배신을 당하기도 <laughs> 하고 그러니까 업무적으로 힘들어서 심리상담센터를 다니거든요. 처음으로 선생님한테 설레는 일이 생겼다고, 하나 생겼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선생님도 기뻐해 주시면서 그게 뭐냐고 하시길래 바로 이 운빨로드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그냥 훌쩍 떠날 수 있는 이런 유튜브 촬영, 이런 게 되게 고팠나 봐요. 그래서 운빨로드 촬영할 때는 좀 설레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안 봐주실지는 모르겠으나 저는 이걸로 좀 힐링도 좀 하고 그럴 생각입니다. 많이 좋게 지켜봐 주세요.
안전문이 열립니다.
맞습니다. 운길산역에.
한국철도
공기가 다르네요, 공기가. 저쪽이 북한강이라고 하더라고요. 여기서 걸어서 한 5분 정도 가면은 물의 정원이라는 데가 있다니까 가보시죠. 아, 너무 좋다. 자, 다시 시작된 운빨로드 2탄. 아, 너무 좋습니다. 그냥 하천인데도 되게 맑아요. 그쵸? 물의 정원에 왔습니다. 갈대가 너무 이쁘네요. 이래서 어머님들이 꽃사진 같은 거 찍나 보다. 너무 이쁘네. 너무 좋죠. 마음 같아서는 여기서 좀 오래 있고 싶은데 미션이 있으니까. 아, 너무 이쁘다. 일단 제가 거의 초입에서 안에 들어가 보지도 못했지만 초입마저도 어떻게 이 카메라에 다 안 당기는 것 같은데. 그 땡큐 버스
63번, 88-3번 버스가 잠시 후 도착합니다.
타려면 한 15분 정도 배차 간격이 있는 것 같고, 근데 버스를 8분 타거든요. 8분 타고 걸어가는 게 30분이야.
63번 버스가 잠시 후 도착합니다.
그냥 걸어가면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순간 드네. 1시간이 더 걸리는구나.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땡큐 버스에서 내려서 바로 이렇게 강이 있네요. 아, 너무 좋다. 자, 그럼 얼른 해가 지기 전에 산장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한 31분 정도 걸린다고 나오니까 서둘러서 가보겠습니다. 도착하면 5시간 넘겠는데? 서둘러야겠다. 시골이라 그런지 강아지들이 참 많네요. 파도 타기 하는 것 같아. 소리 지르기 파도 타기. 알았어, 아저씨 갈게.
어이구, 어이구, 갈게. 여기가 길이 인도가 잘 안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쪽이 인도인 건가? 이쪽이 인도인 것 같습니다. 꼭 잘 못 찾는 사람들이 뭐가 안 돼 있다 그러지. 이렇게 잘 돼 있는데 저쪽으로 걸어갈 뻔했네. 아, 이쁘다. 이런 거 이뻐할 나이죠. 이따가 꽃사진 찍어갈 거죠. 아직 가려면 멀었습니다. 아직도 가려면 좀 남았습니다. 제가 한 번씩 여기 계시는 분들이랑 아이 컨택이 되는데 표정이 저 사람은 차도 없이 여기까지 왜 왔지? 이런 표정. 신기하게 쳐다보십니다. 이쪽이 그 산장 매출이라는 곳이 막다른 길이라고 합니다. 더 이상 길이 없다는 거죠. 여기서 좀만 더 들어가면 남양주 종합촬영소 뭐 이런 데가 있다라고 합니다. 아이고 이뻐라. <laughs> 온 세상의 강아지들은 다 이쁜 것 같아요. 다 이뻐. 안 이쁜 강아지 없어. 저기 이제 무슨 촬영소 같은 데가 있고, 여기가 이제 도착했습니다. 오, 힘들어. 산장 메추라기 도착했습니다. 들어가시죠. 오, 경사가 정신을 놓으면 안 돼. 다 왔어. 영어 하는 거겠지? 영어 말하면 슬플 것 같은데. 어이, 안녕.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식사하려고. 식사 되나요?
식사요?
네네.
네, 들어오세요.
네.
네.
<laughs> 메추리가 그러면 주문이 어떻게 돼요?
메추리가 1인분에 10,000원이에요. 두 마리에.
아,
근데 이게 불이 왜 안 들어와? 예?
왜 안 들어와?
여기 안 들어오네. 이거 키니까.
어,
이거 뭐가 잘못됐나 본데. 이 가운데로 앉으세요. 하나인데.
네네네. 네. 메추리랑 혹시 식사 뭐 된장찌개 이런 것도 되나요?
된장찌개 1인분에 10,000원.
네네. 아, 네네. 주세요.
식사 가시게?
네, 밥 먹고 가려고요. 아, 걸어왔어요.
그리고 예?
<laughs> 걸어왔어요.
어디서?
뭔데?
네, 먼데
한 5km 돼요. 예,
걸어오는 컨셉이라 걸어왔어요.
예,
그러면 또 메추리 잡아야 돼.
<laughs> 맛있게 먹어요.
어.
메추리는 어떻게 1인분들이 2인분들이요?
저면 2인분은 먹겠죠?
2인분?
네.
그렇지. 한 마리 저기 두 마리 10,000원인 두 마리 먹으면 적지 양이.
아, 그러면 2인분 주세요.
네.
노래가 끝나버려요?
그러면은 계속 볼 수 있는 거는 유튜브에 가입을 해야 되나?
네네. 아, 가입을 하면 광고가 안 나와요.
광고 안 나와?
네. 근데 가입을 안 하면 광고가 나와요. 그 차이밖에 없어요. <laughs> 광고 아니면 보시고 싶은 영상이 있어요? 계속 보고 싶은 영상이?
그러지.
그러면은,
내가 이제 색소폰을 프로는 아니라도 조금 하는데, 이 손을 보면 이게 아니야.
아, 네네. 맞아, 맞아.
이게 연주하는 게 아니야.
<laughs> 맞아, 맞아.
근데 이걸 보고 뭐 따라서 하려고 거기서는 안 되겠더라고.
맞아. 그냥 흉내만 내는 거예요.
흉내만 내는 거지?
맞아요, 맞아요.
아니 왜 불을 안 펴?
어, 알았어.
어?
아니,
아이고 참 불부터 펴야지. 난 불 펴놨다고.
물어본 거야.
참 아이고 물어보면 이따 물어봐야지.
아니, 유튜브에 있으니까.
<laughs> 네네.
아니 난 불 다 폈다고.
아니, 금방 여기도 피해줄게.
PD가 따로 없구만.
맞아요. PD가 따로 없어요. PD들이 오히려 이제 방송국에서 일 안 하고. 맛있겠다. 네네. 메추라기를 처음 봐요.
정말요?
네. <laughs> 이게 약간 까무잡잡해지면 먹으면 되나요?
에? 아, 이제 노리노리 이제 저기 뭐 돼지고기 굽듯이 노리노리 구면은 되네.
약간 타면? 아, 네네. 아, 네네. 감사합니다.
4등분으로 이렇게 나중에 구워지면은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자르고.
4등분으로? 네네네. 네.
물을 안 드렸구나. 뭐 커피를 저기 커피. 물도 드리죠.
감사합니다.
그 아저씨가 정신이 나.
감사합니다. 사장님, 오이가 너무 맛있어요.
왜? 요즘 비싸면 맛있어요.
오이가 엄청 시원해요.
<laughs> 오이가 비싸면 맛있더라. 싸면 더 맛있어.
아, 오, 너무 맛있는데, 오이가. 와, 육즙이 뚝뚝 흐릅니다. 사장님, 너무 맛있어요.
맛있죠?
네.
고소하고.
아, 진짜 맛있다.
우리 집 거는 알을 안 빼서 맛있는 거예요.
아,
저 포장마차에서 파는 거는 알 다 빼고 세 개.
음, 음,
여기는 2, 3개월에서 이제 알 안 빼고 처녀 총각.
음.
그러니까 부드럽고 맛있는 거예요. 이거 먹다 포장마차에 가서 못 먹어.
아, 진짜 엄청 부드러워요.
자꾸, 왜?
엄청 부드러워요.
네.
어, 음,
포장마차에 거는 뻣뻣하고 알 뺀 건 맛이 없어요.
진짜 맛있다.
그것도 잘라요.
자를까 이것도?
그러면 다 자르면 더 빨리 구워져.
아, 진짜 1인분 시켰으면 아쉬울 뻔했다.
예?
1인분만 시켰으면 아쉬울 뻔했어.
예, <laughs> 그러니까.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사장님 원래 뼈도 먹는 거죠?
뼈도 씹히면은 먹고 안 씹히는 건 먹지 말고.
음, 음,
그 괜히 걸리면은 안 되니까 바짝 구우면 다 씹히거든, 고소하고.
음. 큰 거 빼고는 그냥 씹어 먹어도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죠?
예, 큰 거 빼고 뭐 목뼈 같은 거 그런 거는 바짝 구우면은 고소해가지고 씹으면 고소해요.
음, 음. 회사에 있는 사람들한테 전화해서 자랑했어요.
예?
회사에 있는 사람한테 전화해서 자랑했어요.
지금?
네, 약 올렸어요.
예. <laughs>
<laughs>
혼자 맛있게 먹는다고?
네. <laughs>
막장.
어.
간장 안 뺀 거.
최근에 먹어보신 거 되게 잘 먹는 것 같아요.
집밥을 잘 못 먹으니까 맨날 뭐 사 먹고 이러니까
아,
아.
오랜만에 집밥 같은 집밥 먹었어요.
이게 집밥이지 뭐.
<laughs> 네.
그럼 유튜브에 좀 내보내는 거야?
네, 한 다음 주 정도, 다음 주 한 목요일, 금요일쯤 나갈 것 같아요.
그래요.
제가 문자로 한번 문자로 한번 주소 이렇게 누르시기만 하면 되니까 한번 보내드릴게요.
그러면, 네.
<laughs> 가보겠습니다.
네.
<laughs> 가보겠습니다.
나와요?
네.
네. 천천히 내려가세요.
네, 가보겠습니다. 혹시 백구 이름이 뭐예요? 강아지 이름? 강아지?
제 이름이 백구요, 그냥.
아, 그게 백구예요?
예.
<laughs> 갈게요, 사장님.
네. 그래요.
네.